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성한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주여, 나는 아니죠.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네가 말하였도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쓰시고 또 함께 읽으시고 한번 들으시면서 세 번 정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혹시 개인 묵상 적어보신 분 계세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댁에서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묵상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읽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아, 이 말씀이 나에게 지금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것을 연습하셔서 개인 묵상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난주간 특별기도회 둘째 날 화요일 이 시간에 주님 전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마지막 만찬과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저도 이렇게 이 묵상집에 글씨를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썼어요. 근데 저는 글씨를 잘 못 써요. 글씨를 못 쓰고 또 제가 제 글씨를 보면 막 짜증이 나요. 너무 못 쓰니까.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심히 써가지고 이렇게 채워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글씨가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시면 한번 잘 쓰셔서 이걸 채운 다음에 한번 이거 매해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 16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았다. 여러분, 이런 삶은 정말 사시면 안 됩니다. 사는 게 그냥 그 삶을 즐기고 행복하게 감사하게 사는 게 아니라 누구를 해코지하고 누구를 넘어뜨리려고 저 원수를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사는 삶은 그 삶이 행복할까요? 그 삶은 사는 게 아니죠. 그건 그냥 죽은 상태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의 분노와 또 아니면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한 불쾌한 마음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다 끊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넘어뜨릴까 기회를 찾는 삶이 아니라 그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인정하고 더불어 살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의 삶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그 신앙 소요리 문답 1번 말씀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영광만 돌리는 삶이 아니라 그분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한다고요. 하나님이 무섭고 두려운 존재일 뿐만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보면 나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은 이렇게 보면 좋은 사람이 있으십니까? 딱 보기만 하면 마음이 좋은 사람? 할머니들은 애기들 사진 딱 보시면 마음이 좋아지시나요? 아니에요? <laughs> 아유, 좋아지셔야 된다고 <laughs> 생각이 되는데. 예, 자녀들 얼굴 보면, 사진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나요? 저희 집에 컴퓨터에 그 바탕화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화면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거기다가 우리 민서, 민혁이 어렸을 때 그 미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해놔요. 그러면 갑자기 이제 화면 보호기가 작동되면서 어렸을 때 애기 모습들이 이렇게 나오면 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매일매일 좋고 감사한 삶을 살기도 바쁜 세상인데 누구를 넘어뜨리려는 삶을 산다? 여러분 마음에 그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시면 얼른 끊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거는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어제 우리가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300데나리온 하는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찾아봤어요. 얼마인가. 제가 뭐 몇 억 될 거라고 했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그 한 사람의 1년 연봉이 몇 억 되는 거는 별 특별한 사람들만 <laughs> 그런 거죠. 이 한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일일 품삯이라고 한대요. 그러면 한 데나리온이 그냥 일당 요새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10만 원으로 봤을 때 300데나리온은 3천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얼마에 팔기로 했어요, 지금? 은 30냥. 우리말로 30냥이지만 저 30의 이 단위가 없습니다. 성경에는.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저것이 만일 은을 셀 때는 세겔이라는 단위를 쓰거든요. 세겔이라는 단위를 썼을 때는 저게 한 세겔이 4데나리온이에요. 이렇게 갑자기 수학이 돼서 <laughs> 복잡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러니까 은 30세겔은 120 데나리온이 되는 거예요. 120 데나리온. 그렇게 따질 때는 1200만 원이고, 그렇게 따질 때는 1200만 원이고, 만일 그냥 저 은 30인데 통상 이 사용하던 단위가 데나리온이니까 은 30 데나리온이라고 할 때 300만 원 정도인 거죠. 그래도 좀 크네요. 300만 원 갖고 예수님을 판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을 찾아보니까 그 하인 종들을 데리고 다니는데 누가 종을 쳐가지고 종이 상해를 입으면 종을 갚아주게 돼 있는데 그게 은 30이에요.
여러분, 종을 일반적으로 그때에 종을 1200만 원 정도를 주고 보상을 했을까요? 300만 원 정도 주고 보상했을까요? 생각해보면 한 300만 원 정도. 그래서 저 은은 세겔이 아니고 데나리온일 것이다 라는 신학자들이 많은데, 어쨌든 어떤 여인은 3천만 원을 예수님께 쏟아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드리고 예수님께 정성을 다하고 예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반면에, 제자라고 3년 동안 데리고 다녔는데, 그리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또 신뢰해서 이 돈을 맡는 이런 직분을 주셨는데, 이 사람은 돈 300만 원에 자기가 따르던 스승을 팔아먹기로 결단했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삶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팔았냐 안 팔았냐, 우리 예수님을 부인하냐 안 부인하냐, 이런 걸 얘기하기 전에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내가 예수님도 팔 수 있을까? 그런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어떤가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 하니까 제자들이 물어봐요. 나는 아니죠. 왜 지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기가 알잖아요. 자기가 자기 마음을 알잖아요. 자기가 팔 건지 자기가 안 팔 건지 자기가 아는데 그걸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왜 예수님한테 물어봅니까? 자기 마음을 들여다봐야지. 내가 마음에 예수님을 팔라고 생각하고 있나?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려고 생각하고 있나? 그거를 자기 마음에 들여다보고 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그걸 예수님께 물어봐요. 예수님이 맞다 그러면 맞는 거고 예수님이 아니라 그러면 아닌 겁니까? 내 마음이 있는데? 25절 말씀 보니까 이 가룟 유다도 예수님에게 뻔뻔스럽게 얘기해요. 예수님, 저는 아니죠. 지금 이 순간 가룟 유다는 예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그 찬스를 놓쳤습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 팔려고 대제사장에게 은 30 받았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이랬어야 되는 거죠. 이랬어요. 그런데 이 뻔뻔스럽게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이 마음에 팔려고 하는 마음이 16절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면 그 예수를 팔 기회를 노리고 살았던 그 마음이 뻔히 있는데 예수님 앞에서 감히 예수님이 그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바람도 멈추시고 풍랑도 멈추시는 그 예수님이 그 마음을 모르셨을까요? 그 마음을 모르셨을 리가 없죠. 요 앞에 나오는 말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우리가 명절에 어디 가서 먹겠습니까? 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어디 아무개의 집에 가서 선생님이 여기 때가 이르러서 여기서 먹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준비를 거기서 해서 그 다락방에 모여서 그 마지막 만찬을 먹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일이 될 것인가를 다 아시는데 나는 아니죠 라고 뻔뻔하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가룟 유다만 욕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우리의 모습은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모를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상황을 모르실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내가 죄진 것을 예수님이 몰라서 지금 우리가 살게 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감히 예수님 저는 아니죠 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예수님을 팔려고 했고, 제가 이 상황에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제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오늘 이 자기를 팔려고 하는 제자까지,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제자 그 가룟 유다까지 성만찬에 초대하시는 것을 봅니다. 떡을 들어서 떡을 나누며 이 떡을 받아서 먹어라. 이 떡은 내 살이다. 이 떡은 내 살이다. 내 피다 하면서 성만찬을 진행하시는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저렇게 잔을 벌려놓고 제자들에게 먹이십니다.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살입니다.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의 피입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셔서 내가 너를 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장면인 것이죠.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은 우리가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오늘 이 말씀 앞에 설 때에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주님, 나는 아니죠 라는 게 아니라 주님, 제가 저 때문에 예수님이 살을 찢기시고 예수님 피를 흘리시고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저 때문에, 저 때문에. 그렇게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신 예수님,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감람산으로 갑니다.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갑니다. 거기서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거기서 피가 땀이 되도록 기도하실 것이고, 거기서 예수님을 잡으러 이 가룟 유다와 함께 온 대제사장들이 보낸 군중 사람들에게, 몽치와 칼을 들고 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잡혀가시는 장면이 우리가 내일 묵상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너희가 나를 다 버리리라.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베드로가 얘기하죠. 나는 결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장담하지 마십시오. 결코 절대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하나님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믿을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은 믿을 수 없습니다. 순간순간 거짓을 말할 수도 있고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세 번 부인할 거다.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다 되는 거잖아요. 그럼 베드로가 이 상황에서 아닙니다. 제가 죽을지언정 목숨을 걸고라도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게 예수님의 말씀이 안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것, 베드로도 여기서 무릎을 딱 꿇었어야죠. 주님, 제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주님, 제가 부인할지언정 주님 저를 버리지 마십시오 하고 나아갈 기회, 기도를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예수님 앞에 회개를 하고 나아가야 되겠죠. 우리는 두 사람의 회개할 기회를 놓치는 것을 봅니다. 물론 이제 베드로는 나중에 후에 회개를 하겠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장면 장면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아니, 우리가 예수님에게 뻔뻔하게 묻죠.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라고 묻는 물음은 저지요. 저지요. 제가 팔린 사람이죠. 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네가 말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것, 네가 네 입으로 말했다, 네가 판다고 말했다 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날 우리가 오늘 이 저녁에는 주님, 저는 아니죠 이렇게 말했던 것에서 주님, 제가 그럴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제가 그렇게 예수님을 팔 수도 있는 존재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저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길을 걸어가실 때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기회를 노리며 살아갔던 모습을 보고, 또 자기가 제 입으로 나는 아니죠 하고 예수님께 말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 가룟 유다가 다름 아닌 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도 기회가 오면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포기할 때가 종종 있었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네가 말했다 할 때 아버지 하나님 무릎 꿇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저의 연약함에 힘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간구할 수 있는 영혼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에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속에 받은 감동과 또 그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보낼 때에 주님 이 밤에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주님 말씀에 깊이 묵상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네 가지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성도들의 가정과 건강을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환절기고 또 코로나 위기도 있고 또 이제 어르신들은 백신도 맞으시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가정과 건강, 가정이 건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정의 가족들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개인이 될 수 있도록, 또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 영혼 구원 사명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가장 큰 목적이십니다. 왜 살렸습니까? 왜 살리셨을까요? 그거 한마디만 물어보면 됩니다. 나를 왜 살리셨을까요? 예수님 왜 저를 살리셨습니까? 너를 통해서 누군가를 또 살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가 작정한 태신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주님께로 오려는 것을 싫어하는 원수 마귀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계속 살던 그 방식대로 살고 싶어 할 겁니다. 예수 믿고 싶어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편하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 사람, 그 영혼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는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 네 번째는 부활의 영광에 가득한 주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네 가지 기도 제목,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편한 시간에 댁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